K영상회가 주관하는 KT동우회 야외 촬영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전에 청와대 관람, 또 우리 또 그 연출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가지고 있는 카메라로 잘 찍으셔가지고 본회에서 제가 찍는 이 카메라는 그 제가 가편집해서 일단은 저한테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각자 소속국에서 본부에서 편집을 해서 김무수 선생님한테 올려주면 그걸 가지고 연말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해 가셨죠? 예. 오늘 즐겁고 재미난 유쾌하고 뭐 좋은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의 아주 불같은 열정 덕분에 우리 영상회가 아주 잘 사는 것 같아요. 네. 동호회를 대표해서 이종윤 상임부회장님께서 격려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우리 영상회가 이제 2년 됐어요. 만 2년 됐는데 그동안에 괄목할 만한 그 성과를 보였어요. 동영상 올린 것이 거의 200편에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린 것이 한 200편 가까이 되고 있고, 정말 그 우리 동우회의 그 소통과 참여를 이끌어가는 중심적인 그 매체의 역할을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장하게 된 배경에는 우리 정두영 회장님과 이덕신 수석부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영상회 우리 회원들이 열심히 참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정말 행복하고 좋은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상임부회장님께서 오늘 이렇게 적극 칭찬해 주시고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전부 다 우리 영상 회원들이 전부 이제 앞으로 프로페셔널 전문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지도해드리고 이끌어드리려고 전문가들을 요소요소에 모시고 협력해서 이렇게 이끌고 있습니다. 적극 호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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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이제 내빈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저 상당한 그 전문성을 가지고 새롭게 혜성처럼 나타나서 우리 KT 동우회를 잘 이렇게 섬기고 계시는 홍영도 사무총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좋은 명소에서 이 좋은 영상을 남기고 또 좋은 추억을 남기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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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특별히 좀 소개드릴 분이 계신데요. 우리 저 경기 동우회장 역임하신 명예회장님, 최원복 회장님, 예, 경기 동우회 원조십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경기동우회 명예회장 최홍입니다. 오늘 즐거운 그 촬영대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부산 동우회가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동우회장님이 직접 오셨어요. 부산 동우회장님, 김정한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좋은 자리 불러주셔가지고 뭐 청와대라고는 처음 생전 들어와 봅니다. 다음에 또 우리 뭐 후손들이라도 청와대 한번 올 일이 있을지 그래 오늘 와서 열심히 빌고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또 부산의 전임 동우 회장님 오늘 오셨습니다. 정영환 부회장, 저 회장님, 예, 잠깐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산이 원래 서울의 천리길이라 했는데 오다 보니까 가깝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고, 예. 항상 우리 KT 동우회가 보람차고 알찬 이런 행사를 보니까 너무 부럽고 존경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는요, 우리 각 지역 지역회별로 이렇게 나와서 좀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얼마나 참석하셨는지 좀 눈여겨서 관심 있게 봐주세요. 제일 먼저 경기동우회 소개드리겠습니다. 경기.
자, 우리 경기동우회는 오늘 10명이 참석했습니다. 하여튼 오늘 즐거운 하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무국장 윤희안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는 예, 대구는 우리 저 곽하경 회장님이 엄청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단체로 인사하시고 소개 좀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예, 대구 영상회 회장 과학영입니다. 오늘 6명이 올라왔습니다. 예, 장진수 부회장님, 예, 이장택 사무총장님, 회원 두 분 참석했습니다. 예, 예, 우리 사무과장.
우리 본노에서 열심히 잘 섬기겠습니다. 다 같이 차렷 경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금방 오셨죠? 부산이 원래
부산 사무국장입니다. 예, 부산에서 5명 참석했습니다.
네, 인사 좀.
우리 영상의 회장님 김차동 회장님입니다. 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인사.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서울 나오셨죠? 네. 서울 5분 참석하셨.
자랑스럽고 성공하는 유튜브 채널 만들고 싶죠? 네, 화이팅, 화이팅 세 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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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항상 끝날 때까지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전남 모시겠습니다. 예, 전남 멀리서 8분이 오셨습니다. 예, 많이 오셨습니다.
전남 6시 출발해가지고 도착을 했거든요.
우와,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윤영호 우리 영상 회장님이십니다.
네.
우리 아우로 오늘
전북 미스 KT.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충남 사무국장 김광입니다. 사실 이게 동네인데 저도 사실은 청와대는 처음이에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청와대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많은 추억 담고 가겠습니다. 충남 영상회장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같이 한꺼번에 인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충북 영상회장 저기 성백원 회장님 오셨고요. 저는 회원 풍태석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강원에 다음에는요, 협찬해 주신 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에 제일 크게 이제 협찬해 주신 분은 오늘 그 이제 저기 식사 비용과 <laughs> 우리 이동 비용 모든 준비 비용을 통째로 지원해 주신 우리 저 KT 동우회 남중수 회장님, 네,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또 이제 선물을, 협찬품을 준비를 한 거는 바로 이렇게 여기서 이제 뽑아가지고 선물을 여기서 미리 드리고 기분 좋게 오늘 행복한 하루 지내시라고 협찬품 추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협찬품은 또 우리 저 동우회에서 이제 준비해 주신 것도 있고요. 우리 또 이제 정두영 회장님이 또 준비한 것도 있어요. 그 좋은 선물을 우리 이 자리에서 바로 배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행운번호 1040.
예. 와, 40번.
저거 셀카봉 주세요. 셀카봉.
셀카봉.
셀카봉. 김무쌤 셀카봉 드리네.
저기.
예, 예.
예.
대구의 곽하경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잘 뽑혔습니다.
아, 제대로 갔네, 아주.
예.
예.
예, 예. 네.
1017번. 1017.
1017, 1017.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54번.
네, 54번. 예, 54번 축하합니다. 54번 축하합니다. 예.
좋은 기회를 줘서 고맙습니다.
네.
1060.
1060, 1060.
아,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준비하느라고 수고 많이 하신 우리 저 김문수 운영국장님 한번 기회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1027, 27, 27번.
27번.
아, 내려와.
있나 또? 아니, 내를 어찌 뽑아줘?
만드시는 곽하경 저 회장님 나오시고.
1016 1016 16번 네.
16번 16번 축하합니다. 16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는 우리 총무국장님 하나 뽑아주세요.
1007번 7번.
근데 죄송합니다. 제가 7번이거든요. 이거 받아야 되나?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받겠습니다.
야, 어디 짜고 치는 것 같아?
아이고, 예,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짜고 친 것처럼 됐어요. 네, 짜고 친 것처럼 됐습니다. 네, 다음에는요. 여기 저 우리 저 부산 예, 전 회장님 예.
1009번.
1009번 9번
9번. 뭐, 예.
1009번 예.
축하드립니다.
예.
네. 우리 농막생활
1037.
예, 1037.
37번.
1037.
다 어디로 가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저 충남 33번.
33번.
네.
자, 이거는 USB랍니다. USB.
네. 네, 우리 저 성백은 회장님 한번. 25번. 25번.
25번.
25번. 와. 아, 예, 뽑히신 분 하나 뽑아주세요.
1018.
어머. 1018. 예.
짜고 치는 거.
홍영도 총장님 어디 계세요?
21번.
44.
네, 40, 1044. 예.
예, 고맙습니다.
1분만 더 뽑는데.
45번.
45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